최고 위력 일렉트릭 볼이라니 세상에. 리피아로 교체해볼까? 반감에다가 스피드 내가 더 빨라서 진짜 데미지 진짜 존나 찔끔 들어올 것 같거든요? 순환 볼트 반감이죠? 그래도 거의 반피, 반피가, 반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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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혹시 니엠따위의 첫 번째 이딴 걸 쓸 뻔한 비운의 포켓몬 리피아를 아시나요? 그때 당시엔 그냥 시대의 꿈 말아볼 쓰레기라 얘기했지만 디엘씨에서 상향을 받고 다시 부활한 광골 탈퇴를 당하던 포켓몬 리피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피아! 포켓몬스터 다이아몬드풀에서 첫 등장한 리피아는 적당 공격과 높은 방어, 그리고 훌륭한 특성을 엽록소를 등에 업고 공, 방, 스피드 모두를 섭렵했던 포켓몬입니다. 갈! 그럼 좋은 포켓몬이네! 이게 왜 있던 거 없음이냐? 초심 다 잃었네! 라고 생각한다면 오산! 첫 번째로 공격 백십은 더 이상 높지 않습니다. 공격 풀보정 생구 리피아가 저급의 리프블레이드를 아무리 쳐도 딩로다토미 확정 이 타! 역시 포켓몬 같게. 두 번째로 리피아의 기술법은 진짜 처참하여 물리기술은 위력 백이 넘는 기술을 찾기 힘들고 견제법 또한 좁아 터져서 테라버스로 커버하기 힘듭니다. 아, 불꽃테라하면 불꽃 드래곤의 답이 없고 바위테라하면 강철 타입의 답이 없죠. 마지막으로 리피아는 물리내구도 좋지만 특수내구가 빈약하여 상대 달토미 리프블레이드를 버티고 블러드 눈물을 쏘면 확정 일타로 뒤져서 약점을 찌르는 불구하고 데미지를 치는 저참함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벽록의가면 디엘씨를 통해 소드실드 일 호 압수당했던 솔라블레이드를 되찾고 검성 리피아로 돌아갔으니 이제 리피아는 엽록소로 부에 터진 날치와 곧대보다 빠르고 불고폭 마니아 같은 건 바위 테라버스로 견제하고 솔라블레이드는 초고위력기까지 얻어서 달통을 확정 일 타는 최강의 sweeper가 될 수 있습니다. 야, 이거 정말 안 줄 수가 없겠는걸? 이번 샘플을 다 갖고 자, 제품은 본영상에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일 호 지치머르잖아. 상대 선발 봅시다. 어우, 망나뇽이 선발로? 뭐, 뭐 하는 놈이지? 망나뇽이 선발로 나왔고요. 사이선이 안녕하세요. 이 시간에 사이선이라니 반갑습니다. 일단 상대가 뭘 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스텔스락 함부로 깔면은 저 새끼가 앙코르를 쳤을 수 있어가지고, 어, 지진. 바로 지진이라. 어, 하, 아픔. 설마 리듬 열매니? 음, 딜 사는 거 보니까 머리띠는 아닌 것 같은데. 빼겠지. 웬만하면. 빼겠지. 웬만하면. 웬만하면 빼겠지. 어, 그래, 그래.
빼야 되고. 그래서 누가 나오냐? 파오젠이 나왔다. 아, 그렇구나. 파오파오구나. 음, 일단 돌을 깔고 기띠겠지 얘도? 기띠겠지? 에, 일단 퇴근하자. 코터스는 성칼. 와, 버텼어. 역시! 역시 코터스야! 와, 버텼어. 세상에 마상에. <laughs> 이거 코터스 영상인가? 이거, 이거 코터스 영상인가? 와, 야, 가터스 세상에. 와, 세상에. 와, 센즈. 자, 코터스로 코터스 퇴근하고. 와, 코터스 십 십 하드 캐리하는데 이거? 뭐지? 코터스 뭐죠? <laughs> 대체 얼마나 뽑을 거야 코터스. 지금 하품하고 돌 깔고 기띠 까고 지금 너무 잘해줬는데? 자, 전광석화. 상대 어, 뺄, 안 빼겠지. 리피아 걔 자수로 보겠지. 그래, 안 빼지. 일단 잡아주고. 우유. 자, 누구 나오냐. 여기서 망나뇽 나오면 개재미겠다. 아, 나왔어요. 망나뇽! 망나뇽 나왔어요! 아, 우리 리피아에게 대체 뭘 할 생각이지? 하지만 우리들의 망나뇽 리피아의 바위테라버스트의 한방이거든요? 자, 멀스 까였으니까? 사실 테라 하나요? 우리 망나뇽 혹시 테라 하나요? 테라 하면 개천재 인정합니다. 여기서 망나뇽 테라 하나는 개천재 인정해드리겠습니다. 하나요? 합니까? 테라스탈? 망나뇽씨? 아, 안 해요! 우리 리피아를 얼마나 개자수로 보길래 테라스타를 안 해요! 그럼 죽어야지요! 역시 리피아야! 아, 미쳤는데? <laughs> 와! 역시 대피아. 마지막 날개치는 머리가 나와보지만 우리들의 리피아는 고대 활성이 터진 날개치는 머리보다도 스피드가 빠르다는 사실! 자, 스피드 올라! 그래, 올라라, 올라! 자, 우리들의 솔라 블레이드! 잉. 근데 스카프만 아니면은 리피아가 더 빠르죠? 반갈죽 빔! 빠! 역시 최강의 리피아야! Full sweep! 지렸다. <laughs> 이거지. 이게 리피아지. 야후.
자, 상대의 선물은 야도킹. 어, 어, 야도킹 선발은, 야도킹 선발은 대체 뭐하는 놈이지? 어, 어, 일단 스락 깔아봐. 썰렁개그 말고는 생각이 안 나는데? 야도킹 할 수 있는 게? 명상? 아, 역시 썰렁개그 맞네. 아, 내 날씨. 날씨 뺏겨버렸어. 그리고 나오는 건 드닐레이브. 아, 이런 형태 드닐레이브구나. 이런, 이런 것도 처음 봤네. 하품 박아. 칼춤을 썼다. 어딜, 어디, 어딜 랭크업을. 어딜 랭크업을. 아, 아픔. 그럼 나는 여기서 고치다로 빼도록 하겠습니다. 어딜, 어디, 어딜, 어딜, 어딜 랭크업을. 가소롭게 말이야. 뭐로 빼? 너 왜 안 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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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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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빼? 이 새끼 뭐임? 왜 안 뺨? 이 새끼 왜 안 뺨? 이 새끼 왜 안 뺨? 미친놈인가? 뭔데? 미샘 열매도 아니야. 뭐하는 새끼지? 진짜, 진짜 뭐하는 새끼지? 일단 이번 확, 일부터 확정 자는 놈이고. 또 안 빼. 진짜 완전 배를 째네? 음. 기아메띠인가? 일단 나도 칼춤. 어허, 씨. 설마 또 삼분의 일로 깨겠어? 설마 또 삼분의 일로 깨겠어? 설마 삼분의 일로 깨겠어? 휴, 다행이다. 자, 바위 테라버스트. 이...
우유. 테라버스터! 혹시 기아비띠인가? 빵! 뭐, 뭐하는 놈이지? 아무튼 그랬고요. 리피아의 바위 테라버스트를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걸로. 자, 뭐로 빼냐? 뭐가 나오냐? 한 가지 걱정인 게 상대가 테라를 아직 안 뺐다는 건데. 다시 나오네, 야도키. 왜 다시 나왔지? 테라 하나? 솔라블레이드. 대반데? 진짜 하나 본데? 진짜 하나 본데? 맞아, 왜, 노, 왜 노멀 테라임? 왜 노멀 테라지? 어떻게든 솔라블레이드 한 대 버티려고? 버틸 수 있나? 야도킹? 일칼춤인데? 솔라블레이드! 강렬쭉 빔! 아, 역시 리피아야! 어딜, 어딜, 어딜 야도킹 따위가 우리 대황 갓 리피아님의 솔라블레이드를 버티려고! 어림도 없죠? 어림도 없죠? 라스트. 아, 우리들의 무쇠 동나방씨 반갑습니다. 상대 무쇠 동나방에 대하여 힘찬 바위 테라버스트 발사! 이 호두두두두두 빠! 역시 최강의 리피아 full sweep! 역시 리피아야. 야호. 감사합니다.